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원내대변인 김정재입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 오전의 기자회견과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의 마이웨이 경제정책에 대해 논평을 하겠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렸습니다. 겨울을 버텨낼 수 있는 것은 봄이 찾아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경제 상황은 끝을 모르는 빙하기와 같습니다. 좋아질 것이라는 희망조차 없습니다. 한가하게 겨울은 추워야 제맛이라는 얘기를 할 때가 아닙니다. 국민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힘든 판인데 대통령은 사람 중심, 포용국가 같은 뜬구름 잡는 얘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사람 중심의 포용국가를 얘기하지만 현실은 국가가 사람들을 차디찬 길바닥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버팀목인 3040과 제조업의 일자리가 무너졌다고 아우성입니다. 온갖 수치들이 최악의 고용 대참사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취업자 수는 9년 만에 가장 저조했고 실업률은 17년 만에 가장 높습니다. 코트라마저 올해 수출을 비상상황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나라 경제가 바닥부터 허리 전반에 걸쳐 나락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힘들어하는 자영업자, 실업자, 그리고 구직자들의 아픔을 대책 강화라는 단 한마디로 어물쩍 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믿지 못할 경제정책에 대한 미련과 집착도 그대로입니다. 한술 더 떠 국민의 아픔을 아는지 모르는지 이런저런 수당과 지원금을 확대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금 청구서에 불과합니다. 세금 낼 돈이라도 벌게 해주는 것이 순서일 것입니다. 나의 행복이 모두의 행복이라고 하지만 정작 행복한 건 대통령밖에 없어 보입니다. 진정 국민이 국민을 버리고 마이웨이 경제정책을 고집하려는 것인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대통령은 가짜뉴스 타령이지만 국민들 보기에는 대통령이 가짜 희망, 가짜 경제 제조기입니다. 제발 정신 차리고 국민들의 아우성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